칠월 십육일 금요일 데이식스의 키스 더 라디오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. 아, 오늘도 범규 씨와 함께 또 따뜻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, 오늘도 좋은 하루였길 바랍니다. 오늘 끝곡으로 저희는 오웬의 Good Night 준비를 했고요. 지금까지 데이식스의 키스 더 라디오, 저는 디제이 영케이였습니다. 오늘도 대나잇 하세요. Good night.
그대 내 생각해요. 오늘 밤이 너무 외로워. 그대 날 안아줘요. 오늘 밤이 너무 힘들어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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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기하네. 저 요거는 우와, 오, 오, 신기하다. 아, 예, 요렇게 해가지고 약간 언밸런스하지만, 예, 오, 좋습니다.
예쁘죠, 이거?
싶어.